당근 역사부터 재배, 건강 효능까지 완전 가이드. 당근의 흥미로운 역사, 고대 기원과 전파. 당근은 약 5,000년 전 아프가니스탄과 이란 지역에서 처음 재배되기 시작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초기 당근은 현재 우리가 아는 주황색이 아니라 보라색, 흰색, 노란색이었습니다. 이 야생 당근들은 현재의 당근보다 훨씬 작고 딱딱했으며 주로 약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에는 당근을 daucus daucus라고 불렀으며 주로 소화장애와 여성질환 치료에 사용했습니다. 당시 의학자들은 당근이 시력을 개선한다고 믿었는데 이는 현대과학으로 증명된 놀라운 통찰이었습니다. 중세 유럽의 당근. 10세기경 아랍 상인들을 통해 유럽으로 전해진 당근은 처음에는 약초로만 여겨졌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당근 씨앗을 이뇨제나 소화제로 사용했고 뿌리 부분은 가축 사료로 주로 이용했습니다. 네덜란드의 혁신과 주황색 당근의 탄생. 16-17세기 네덜란드에서 당근 재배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네덜란드 농부들은 선택적 품종 개량을 통해 현재 우리가 아는 주황색 당근을 개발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주황색 당근은 네덜란드 왕가인 오렌지 가문 House of Orange를 기리기 위해 개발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 네덜란드 농부들은 당근을 더 크고 달게 만들기 위한 체계적인 육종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품종을 교배시켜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은 주황색 당근을 만들어냈고 이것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근대와 현대의 당근. 18-19세기에 당근은 유럽 전역에서 중요한 식량 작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아일랜드 감자 기근 시기에는 대체 식량으로 큰 역할을 했습니다. 20세기 들어 과학적 연구를 통해 당근의 영양학적 가치가 밝혀지면서 단순한 채소를 넘어 건강식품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당근의 숨겨진 건강 효능. 눈 건강 이외의 놀라운 효능들. 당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시력 개선이지만 실제로는 훨씬 다양한 건강상 이점을 제공합니다. 항산화 powerhouse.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외에도 알파카로틴, 루테인, 리코펜, 안토시아닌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들 성분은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보라색 당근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에 버금가는 항산화 효과를 보입니다. 심혈관 건강의 수호자. 당근의 칼륨 성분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줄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당근의 폴리아세틸렌 화합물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 탄력성을 개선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면역력 강화 시스템. 베타카로틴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면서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T세포와 B세포의 활성을 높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하고 상처 치유와 조직 재생을 촉진합니다. 비타민 E는 또한 점막의 건강을 유지해 호흡기와 소화기의 첫 번째 방어선을 강화합니다. 소화 건강과 장내 미생물 생태계. 당근의 불용성 섬유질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하고, 수용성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합니다. 특히 비피더스균과 락토바실러스의 증식을 도와 전반적인 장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혈당 조절의 천연 도우미. 당근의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 당뇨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조리한 당근은 생당근보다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에게 더 적합합니다. 피부 건강과 자연 선크림 효과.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 선크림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당근의 비타민 E는 피부 세포막을 보호하여 조기 노화를 방지합니다. 당근 재배의 모든 것. 재배 환경과 조건, 토양 조건. 당근은 깊고 배수가 잘 되는 사질양토를 선호합니다. pH 6.0-7.0의 중성에 가까운 토양이 이상적이며 유기물이 풍부한 토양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토양이 너무 딱딱하거나 돌이 많으면 당근이 비틀어지거나 갈라질 수 있으므로 파종 전에 깊이 30cm 이상 갈아엎어 토양을 부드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기후 조건. 당근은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는 채소입니다. 발아 저고는 15-20C이고 생육 저고는 18-22C입니다. 너무 더운 날씨에는 뿌리가 단단해지고 쓴맛이 날 수 있으며 너무 추우면 생장이 느려집니다. 파종과 발아. 파종 시기. 마이너스 봄 재배 3월 중순 마이너스 4월 하순, 마이너스 여름 재배 7월 중순 마이너스 8월 상순, 마이너스 가을 재배 8월 하순 마이너스 9월 중순. 파종 방법. 당근 씨앗은 매우 작고 발아율이 낮은 편이므로 신중하게 파종해야 합니다. 씨앗을 파종하기 전에 24시간 정도 물에 불려 발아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씨앗을 1-2cm 깊이로 파종하고 줄 간격은 20-25cm, 포기 간격은 5-8cm 정도로 합니다. 파종 후에는 가볍게 물을 주고 신문지나 짚으로 덮어 토양 수분을 유지합니다. 발아 관리. 당근 씨앗의 발아에는 보통 10-14일이 걸립니다. 발아 기간 동안 토양이 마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새싹이 나온 후에는 점차 물주기 간격을 늘려갑니다.
생육관리. 솎아내기 기간인 당근이 2-3엽이 되었을 때 첫 번째 솎아내기를 실시합니다. 너무 촘촘하게 자란 것들을 제거하여 포기 간격을 3-4cm로 만듭니다. 4-5엽일 때 두 번째 솎아내기를 실시하여 최종적으로 5-8cm 간격을 유지합니다. 물 관리. 당근은 물을 좋아하지만 과습은 금물입니다. 토양 표면이 마르면 깊숙이 물을 주되 물이 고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특히 뿌리가 비대해지는 시기에는 균일한 수분 공급이 중요합니다. 추비와 영양관리. 파종 후 30일경부터 2주 간격으로 액체 비료를 주거나 완효성 비료를 적당량 시용합니다. 질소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잎만 무성하고 뿌리 발달이 저조해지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병충해 관리. 주요 병해. 마이너스 검은 무늬 마른병 통풍이 잘 되도록 재식거리를 충분히 두고 물이 잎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합니다. 마이너스 연부병 배수가 잘 되도록 하고 과습을 피합니다. 마이너스 시들음병 연작을 피하고 건전한 종자를 사용합니다. 주요 충해. 마이너스 당근파리 방충망을 설치하거나 동반식물을 이용해 예방합니다. 마이너스 진딧물 천연살충제나 비누물을 이용해 방제합니다. 마이너스 선충 깨끗한 토양을 사용하고 윤작을 실시합니다. 수확과 저장. 수확 시기. 파종 후 90-120일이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당근의 어깨 부분이 2-3cm 정도 보일 때가 수확 적기입니다. 너무 늦게 수확하면 딱딱해지고 갈라질 수 있습니다. 수확 방법. 토양이 적당히 젖은 상태에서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을 뽑을 때는 잎을 잡고 살살 당기거나 주변 흙을 파서 조심스럽게 뽑아냅니다. 저장 방법. 수확한 당근은 잎을 제거하고 흙을 털어낸 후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2-3개월 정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대량으로 저장할 때는 모래나 톱밥에 묻어 저온 저장고에 보관합니다. 품종별 특성과 선택. 주요 당근 품종. 길이에 따른 분류. 마이너스 짧은형 5-10cm 베이비 당근, 파리지앵 당근. 마이너스 중간형 15-20cm 일반적인 식용 당근. 마이너스 긴형 25-30cm 가공용이나 사료용 당근. 색깔에 따른 분류. 마이너스 주황색 가장 일반적인 품종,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음. 마이너스 보라색 안토시아닌이 풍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남. 마이너스 노란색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많아 눈 건강에 좋음. 마이너스 흰색 섬유질이 풍부하고 담백한 맛. 마이너스 빨간색 리코펜이 함유되어 있어 토마토와 비슷한 효능. 재배 목적별 품종 선택. 가정원 예용으로는 베이비 당근이나 중간형 품종이 적당하며 상업적 재배를 위해서는 수량성과 저장성이 좋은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반식물과 윤작. 당근과 잘 어울리는 식물. 마이너스 토마토 당근 파리를 방제하는 효과. 마이너스 양파, 마늘 토양병해를 예방. 마이너스 로즈마리, 세이지 해충 방제 효과. 마이너스 완두콩 토양의 질소를 고정. 피해야 할 식물. 마이너스 회향 당근의 생장을 억제. 마이너스 딜 당근의 품질을 떨어뜨림. 윤작 계획. 당근은 미나리과 식물이므로 같은 과의 식물 샐러리, 파슬리 등과의 연작을 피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윤작 순서는 콩과 식물 엽채류 당근 곡류 순입니다. 결론. 당근은 단순한 채소를 넘어 인류 문명과 함께 발전해온 중요한 작물입니다. 5,000년의 재배 역사 속에서 야생의 작은 뿌리에서 현재의 달콤하고 영양가 높은 채소로 진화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품종과 재배 기술이 개발될 것입니다. 가정에서 당근을 재배할 때는 토양 조건과 기후를 고려하여 적절한 품종을 선택하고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건강하고 맛있는 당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당근의 다양한 건강 효능을 고려할 때 직접 기른 당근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